저는 오늘 아주 오랜만에 아주 소소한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무슨 이벤트인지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추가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요즘 느끼고 있는 채널에 대한 답답함과 아쉬움, 영상 업로드가 뜸한 이유까지 전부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하이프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예전부터 최근까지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시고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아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제 유튜브 채널이 예전과는 다르게 조회수도 많이 떨어지고 영상 콘텐츠 자체도 재미없고 활력이 없다는 것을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영상을 만드는 게 정말 재밌었고 재미있는 아이디어도 계속 생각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설레임이 있었고 구독자분들과 댓글로 소통하고 교류를 하는 것이 정말 재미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영상을 만들어도 구독자분들에게 선택을 받지 못하기 시작했고 더 이상 재미있고 참신한 아이디어도 떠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영상을 만드는 일에 재미를 느끼기보다는 억지로 만들기 시작했어요. 예전이었다면 바바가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디비 누워서 잠만 자고 있어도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었을 텐데 지금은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요. 예전에는 그래도 나름 재미있는 드립도 잘 생각나고 여러가지 상황 속에서 콘텐츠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요즘은 그냥 노잼 인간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다른 채널을 만들어서 완전 새로운 콘텐츠를 해보기도 하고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일들도 해봤어요. 물론 새로 만든 채널과 새롭게 했던 일들도 나름 어느 정도의 성과도 있었어요. 그런데 예전만큼 열정과 재미를 가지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모든 일을 혼자 하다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다른 유튜버분들 보면 크루나 팀 같은 걸 만들어서 같이 콘텐츠를 만들고 서로 시너지를 일으키는 모습을 보면 좀 부럽기도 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영상을 만들 때 재미를 느끼지 못하고 억지로 만들기 시작하면 그게 영상에서 다 느껴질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아마 이 채널과 제 영상을 보면서 그러한 부분을 느끼셨던 분들은 다 떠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영상 업로드 주기가 점점 길어졌어요. 처음에는 주 3회를 꾸준히 몇 년 동안 업로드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한 주에 롱폼 2개, 숏폼 1개 올리다가 롱폼 1개, 숏폼 2개로 바뀌고 롱폼 0개, 숏폼 3개로 되었죠. 그러다가 숏폼마저도 가끔씩 업로드하게 되는 그 지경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의무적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고 보시는 분들도 재미없으실 것 같고 저도 뭔가 어느 한 구석이 찜찜하고 그래서 이 채널을 삭제해야 하나? 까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나 유튜브 채널 삭제할까?
응, 응.
삭제하라고? 왜? 유튜브 채널 삭제하는 말을 되게 쉽게 한다. 얼탱이 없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제 영상을 재미있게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채널 삭제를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주 소소하지만 작은 소통 이벤트를 해보려고 해요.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이 순간부터 딱 1시간 동안만 오픈 톡방을 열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려고 해요. 사실 예전에 이런 이벤트를 하면 순식간에 수백 명이 모였는데 솔직히 지금은 10분만 들어오셔도 많이 오신 거라고 생각해요. 간단한 미니게임도 해보고 여러가지 질문도 받아보고 실시간으로 사진이나 영상도 톡방에 보내드리고 그동안 업로드했었던 영상을 같이 보면서 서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소통을 해보려고 해요. 과연 이 영상을 보고 몇 분이나 톡방에 오실지 그것도 궁금하고 어떤 분들이 오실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면 링크를 올려드렸을 텐데 그 링크를 눌러서 톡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럼 톡방에서 만나요. 빠이!